만들어 보는 거예요. 자기 애칭을. 네.
장갑을 끼고 할 걸 그랬나?
아, 글을 써도 괜찮고 그림을 그려도 되고 그냥 모양을 만들어 보세요.
글을 쓰는 게 아니라 글 써도 되고. 글을 써도.
나만의, 네, 내 마음을 표현하면 돼요. 나눌 거예요. 나눌 거.
그냥
오.
너무 많이 쏟았네.
음. 와, 독특하세요. 음, 재밌죠? 이렇게 오감을 느끼면서 해보세요. 이 커피 가루를 이렇게 만지면서, 예, 부드러운 커피 가루랑, 어, 이게 해놓은 지가 그래도 좀 한 달 가까이 돼가고 향도 막 다 달아나긴 했어요.
이게 뭐야?
그쵸? 커피 향도 살짝 느껴보시고, 네.
이 이거는 좀 아니야.
촉감도 느껴보시고.
이게 만들다 보니까 이렇게 나오네.
재밌죠? 어떤 느낌이신가요? 자, 지금 만들고 계시는데, 어, 이렇게 돌아가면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선생님은 지금 열정을 쓰셨어요.
선생님.
어, 선생님 열정 쓰셨어요. 열정. 지금 뭘, 어떤 걸 생각하시면서 꾸몄는지 잠깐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 길게만.
네.
한 일 분? 네.
어, 고추 걸고 후회 없을 만큼 최선을 다해서.
와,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우와.
요, 그래서 이거 열정을 이렇게 꾸미셨어요. 찍어보세요. 이따가 이거 다 흩어드릴 거잖아. 그쵸? 야, 박수는 맨 나중에.